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연주 사주이야기입니다. 반가워요, 여러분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 이번 시간 부부궁합 준비했거든요.
네. 네, 누구요?
네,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최근에 재혼을 하셨던 분이에요.
네. 아, 최근에 뭐 뻔하지 뭐. 나이 드신 분이죠?
네, 맞아요.
선우은숙 씨.
<laughs> 네네네.
<laughs> 뭐 그냥 털어.
네. 네.
뭘 진실을 얘기해도 다 사람들이 짜고치는 고스톱이다 그러는데 뭐 그냥 얘기하고 가는 게 낫지 차라리.
네. 네, 그럼 공개로 좀 진행을 해볼게요. 네, 이 두 분들은요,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거든요.
네네. 네. 솔직히 이분들은 만나지 말아야 될 분들을 만난 거예요. 사실이에요, 그거는. 그리고 선우은숙 씨는 그냥 혼자 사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 자유로운 영혼이라 두 분 다. 특히 더 유영재 씨라 하나요? 이분은 사주를 보았을 때, 제가 봤을 때 느낌으로는 좀 혼자 사시는 게 편하실 거고요. 좀 독선적인 면이 좀 많으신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여자 마음을 잘 몰라주는 남자에 속한다? 이렇게 보이고요. 두 분은 앞으로 지금 한 몇 년은 소리가 많이 나요. 굉장히 다툼이 잦으실 거예요. 뭐 궁합이 서로가 뭐 처음엔 땡겨서 만나셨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안 맞다고 봐요. 그냥 혼자 그냥 각자 혼자 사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내년 있죠. 내년, 후년, 3년 요게 고비인데 올해도 마찬가지예요. 고비 많아요. 특히 겨울에, 가을 겨울에 폭탄처럼 싸우실 거예요. 두 분이. 의견 차이. 어쩌다가 이렇게 결혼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선우은숙 씨는 진짜 선우은숙 씨 배우자를 봤을 때는요, 내가 보듬어줘야 되는 남자들만 들어와요. 제가 봐서는. 그래서 아들처럼 참아내고 인내하고, 이영화 씨한테 굉장히 많은 인내를 하셨을 것 같은데 제가 봐서는요. 근데 그냥 혼자 사시는 게 편하지 않을까 싶네요, 선우은숙 씨. 그리고 2, 3년 넘겨야지 산다고 보지, 두 분이서 이 고비를 연세가 드셨으니까 좀 참고 다투더라도 맞춰가는 과정에서 잘 맞추셨으면 하네요. 제 바람은 그래요. 근데 100%의 궁합이 없듯이 남녀 궁합은 어떻게 만나셨으니까 참은 만큼 참아보시고, 그렇지 않으면 제일 속편한 거 하나 있어요. 그냥 혼자 사세요, 선우은 씨.
근데 이제 혼자 사시면 좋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.
아, 그러셨어요? 네.
네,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, 이제 방송 쪽이나, 예, 그 보여주는 그런 이미지들이 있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좀 두 분이서 되게 사랑하는 모습 되게 많이 보여주셨는데, 예, 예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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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엔 땡겼을 거예요. 근데 궁합적으로 안 맞으면. 제가 방송에서 보고, 아, 선우은 씨 예쁘잖아요. 그리고 사주를 한번 풀어봤어요. 경진일주라고 있어요. 금. 강한 금. 하지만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그렇게 약하지도 않은 금일주였어요. 이분이. 선우은숙 씨는 그렇고요. 유영재 씨는 경신일주였어요.
신자진 사마의 궁합인데 이들은 안 맞아요.
음,
그 개성들이 너무 뚜렷해요. 두 분 다. 색깔이.
음,
남자도 여자도. 그래서 부딪힘이 많아요.
음,
이거는 안 맞아요. 이 궁합은.
음, 음.
너무 강해서. 그리고 육친법으로도 안 맞아요. 오행법으로도 안 맞아요.
그러면은 잘못하면은 두 분이서 좀 갈라설,
예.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부터 얘기 드렸죠. 내년, 후년, 2년 잘 넘기시면은, 그러니까 사신다고 하는데 넘기기 힘드실 거예요.
음, 음,
미안합니다. 좋은 얘기 해드리고 싶어요. 늦게 결혼하셨는데, 하지만 아닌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음, 음,
저는. 네. 뭐 연세 나이가 먹어서 사람이 참을성이 생기는 사주가 있고 그렇지 않은 사주가 있거든요. 근데 유영재 씨 같은 경우는 저돌적이에요. 그런 분이에요. 그리고 가정이라는 울타리에서 그 구속으로 인해서 가정을 지킬 만한 분은 아니에요. 선우은 씨는 그래도 인내하고 참으시는 분인데, 영재 씨가 그닥 마음에, 지금 내가 봐서 지금 마음에 안 드는데, 선우은숙 씨 마음에 안 드실 거예요.
음,
내가 왜 결혼했니? 이거 혹시 마음에 갖고 계시죠? 전 그렇게 느껴져요. 결정 잘 내리세요.
어, 어,
사람은 노후가 편해야죠. 마음이 편해야 돼요.
그쵸, 그쵸.
억만장자가 있으면 뭐합니까?
음.
마음이 편해야지 그 돈도 즐겁게 쓰는 거고 건강도 챙기는 거죠. 예, 그냥 친구들이 신랑이다 생각하시고 그냥 여행 다니시면서 생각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요, 선우은숙 씨 행운의 색깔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. 선우은숙 씨 색깔은요, 빨간색 남자복, 파란색 돈복이에요. 이 두 가지로 뭐 활용하시면 좋겠어요. 옷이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아니면 물건이라든지. 돈복은 저기 뭐야, 남자복은 옷을 준비하시고 <laughs> 그 다음에 파란색은 돈복이니까 어때요? 지갑 같은 거 파란색 좀 촌스러울라나요? 그래도 뭐 돈복이니까 뭐 파란색 그 뭐지? 브루사파이어가 파란색이죠? 그게 잘 맞겠네요. 그런 거를 액세서리로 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기서 부부궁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, 댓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